안녕하세요, 손밀드 친구들. 오늘은 뭐를 해볼 거냐면요. 짜잔. 어, 이거는 슬라임이에요. 음, 이게 슬라임이, 어, 이렇게 늘어나면 막 바풍이 되고 그러는데, 오, 근데 전 바풍이 잘 안 되는. 우와. 슬라임 기포 소리가 완전, 우와! 이렇게 약간 기포가 있는 것들이 음, 더 바풍이 잘 돼요. 근데 이거는 제가 어제 리뉴 한 통을 다 써가지고 지금 좀 딱딱해요. 이렇게 출렁출렁 때려오면 이렇게 돼요. 여러분, 이제 에이에스엠알, 기포소리 에이에스엠알 시작해볼 거예요. 기포소리 에이에스엠알을 이렇게 하는 건데, 이렇게 일단 바풍을 실패해도 되고 성공해도 돼요. 이제 할게요. 에이에스엠알. 자, 여러분 방금 에이에스엠알 잘 들으셨나요? 자, 손멸드 친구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이제 다음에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그럼.